우리 싹 다 모여서 그냥.
유비도 온다.
어, 이거 저거 아닌가? 해안사, 해인사.
내 거다.
저거 띵캐 같은데 해인사 이거 죽여야겠다.
내 거라고, 이씨.
캐레 미입력 1회 1분 전입니다.
아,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내 거라고 치면 죽는다, 저거는.
<laughs> 어, 준작이 왔다.
준작이! 준작이! 아유, 아깝다. 배려했네.
애들 오겠다 한 번에.
밑에 안으로 들어갈까요? 그냥 쭉?
끝방 갈까?
네, 끝방으로 가시죠. 배를 안 쳐.
미키마우스도 왔고, 내 이거 보조 요새 하나 올게.
네.
오는 거 보면 되잖아.
배를 안 쳐.
어, 단디 형님이 안 오시네.
실패작하고 온다. 준작이하고 둘이 온다.
네. 막방에서 어차피 뮴 빼야 되니까 막방에서 하시죠.
그래서 하시죠.
얘들 내 보조 캐리 간다. 빨리 빨리. 뒤 따인다.
막방으로, 막방으로,
캐레 미입력 1회 타임입니다.
막방으로. 애들 두 번째 방 대기.
두 번째 방 대기 중.
그럼 우린 막방에 있죠. 혹시 몰라 막방에서 뜰 수도 있으니까.
아들 입구에 있다. 준작이하고 실패작하고.
네.
8층 입구에 그대로 있디. 8층 입구 지금 안전하지 않다. 둘이 있는데 준작이하고 실패작하고.
애들 두 번째 방에도 있대요.
씨, 나 월드 들어와. 나와봤다. 아씨.
어?
아, 또 이런 월드로 오네. 미안하다.
<laughs>
졸려.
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
<laughs>
그러니까
형, 그렇다는데요?
웃어. 웃어.
어쩐지 사과의 영혼이 없었어.
그니까. 그,
진심을 담은 사과가 아니었어.
그러시다는데요? 아, 미치겠다.
<laughs>
카오 쳐도 되지?
네, 카운을 쳐도 되죠. 어디 있을까 이러면.
왔어요?
갔다.
축작이, 축작이, 축작이.
자기, 아이,
환야가 턴 넣었어. 근데 왜 죽었어?
모르죠. 왜 죽었을까요?
축작이만 녹여. 아이,
자기.
나이.
준작이, 준작이 노리시죠. 준작이, 준작이, 준작이.
준작 있다, 준작이. 이,
템플 들어왔어요.
준작이 베르. 실패작 턴. 햄블 들어갔어. 베르.
실패도 안 맞춰.
준작이 또 죽었네. 100점 또 떨궜네. 쟤. 이걸 어째.
아, 애들 입구, 애들 입구야, 애들 입구.
입구다. 올라간디. 나조작이
점수.
다일이었나?
애들 입구 없어요.
올라갔어. 올라간다.
여기 오면 면 받고 다시 와야 되나 우리?
지
그게 나을 수도 있죠. 만약에 오면.
올라간디.
나 가져왔다.
이제.
들어가자. 일단 들어가자 하나예요. 혼자예요. 한번 쳐보죠.
하나
애들 뒤에 다 있어요, 형님.
베르 했어요. 베르 했어요. 들어가자.
윤 없구나.
그러면은 우리 뮨 받고 상팔에서 들어가자 또 올라오면은 걔를 죽일까요? 그러면? 애들 지금 오고 있을 거 아니에요.
애들 뒤로 가고 있어요, 지금. 가고 있습니다, 막방으로.
오고 있네.
예.
베르 하시죠. 베르 하시고 뮨 받고 상팔 입구 입구 반타자 템블 들어갔어요.
같이 판 타자. 판.
턴 들어갔고.
준작이도 있어요. 준작이 암호 들어갔어.
오우, 나 베르. 오우, 뒤질 뻔.
으이씨.
어떻게 해요? 상황 얘기해 주세요.
상황 지금 싸우자.
어.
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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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.
베르 베르. 오케이 오케이
아니, 아니에요.
오케이 오케이. 반타작 못 잡았죠? 아깝다잉.
아니, 오징어 잡이 형님 또 저기 됐네. 아, 그쵸. 베르가 안 되긴 하죠. 어쩔 수 없어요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 씨발 새끼들아.